하잖아. 나 언제쯤 돼야 이 사이비 종교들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자베스는 항상 내가 이렇게 개같이 고생을 하는데 뒤에서 화보를 찍고 있어. 그래. 이해할게. 어쩌겠니? 아 평화로운 루팅의 시간이다. 아 다행이다. 평화로운 루팅의 시간이야. 난 걱정 없이 루팅만 하면 돼. 어이, 어이. 저격소총. 소금. 그리고. 독수리 은화. 오케이. 됐고. 어. 어, 버스트 돈. 드럭이 많이 주네. 저격소총 관련된 거밖에 없냐? 저이 핸드머시기 이거 설마 쓰레기인가? 적금 뭔가 불안하다. 아까도 에 아니 자베스 뒤에 있어요. 방금 전에 적금을 나에게 나누어 줬지. 엄청난 부부싸움이었어. 두 번째 사이비 도시에 도착했습니다. 핑크톤. 뭐야? 사람이 숨겨졌어. 뭐야? 진짜 나는 안녕? 나한테 관심이 없네. 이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 일단 평화로운 루팅의 시간. 여기 내가 다 둘러봤나? 한번 둘러본다네? 어디로 가야 될까? 총기 제작자 첸린 찾기 전네 여기 못 여네? 이런 자물쇠는 처음 공성망치? 이젠 아예 쓸데도 없어지는구나. 자베스의 유일한 장기였는데. 알았어, 알았어, 알고 있어. 아! 아! 모르고 있어! 어, 몰랐어! 몰랐어! 난 그저 평화롭게 루팅을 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그게 그게 잘못이야? 어어어 어. 어. 어디서 나오 하는... 어디 서 벌어진 일 이야. 상자 좀 살펴 볼게. 아, 저걸 싫로 군, 저 이상 멀리 버 지기, 전에 그냥 들어 가자. 루팅은 사치였어. 너무 아니란 생각을 하고 있었나봐. 젠장. 평화롭게 루팅도 못하게 만드네, 이제. 가자. 빨리 들어가. 다른 일 생기기 전에, 얼른 들어가. 차라리. 어 근데 잠깐만 총기 제작자가 중국인이야? 어? 어 잠깐만. 나나 어, 나 잘못 들어온 것 같아. 오케이. 아총 어. 과보 과보로 터지는 거 아니지? 뭔가 총을 들고. 옆발 쏘지도 않았는데 터질 것같은 그런 느낌이야 왜지 불안한.. 이예감은 어! 아 너무 가까은이인데 고마워 이젠 마음의 거리가 가까워졌다 이뜻이겠지어말다시다은다 붓다. 그리고 빨리 중국인을 만나러 갑시다. 야 함께 소소한 담화를 떨면서 수다를 떨면서 짜장면이라도 한 그릇 하고 싶었는데 그런 여유가 없네. 이건 또 뭐야? 자물쇠 따게. 어? 아래층에? 아뭐 불안하게 뭐야 어? 어? 부인 Excuse 안녕하세요 me. 기관총을 들고 있는 선량한 시민입니다 저기요 부인? 첸 린? <laughs> 메이린 어? 희지곤 특별 기동수사대가? 아니 그 유명한 특별 기동수사대? 용의 기운을 전신에 두르고 있다던 뭔 소리야? 공각 기동대? <목소리도> 풀어달래. 내가 무슨 고문이라도 했던 거 같잖아. 나랑 얘기하는 거 자체가 고문이니? 너 그럼 극렬한 마조이즘...을 겪고 있구나? 경찰... 클럽에 가서 챌린을 구하래 이젠 경찰 소굴에 쳐들어가야 되는 거야? 굿타임 클럽 야 정말 좋은 시간이 되겠다 그래 좋은 시간이 되겠지 굿타임이 되겠지 굿데이터 다이다 분명 굿데이터 다이가 되겠지 아마 업데이트 다이아드가 아니라 정말 죽기 좋은 날이 되겠는 걸 나가야겠다 나왔을 때 나한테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아 어위 아까 못 봤네 어머 알았어 생기네. 나를 도와주겠다던 그 녀석은 대체 뭘 하고 있는거야 이도신 개판이야! 마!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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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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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야! 미친 몬스터! 아, 뭐야? 소용이 없어. 어, 나 죽겠다. 유라 그냥... <laughs> 아, 아... 아... 양호의 중독으로 사망하겠어. 아, 정말 다행이야. 아까 그 자식은 죽은 것 같아. 나의 소생으로 인해서 나의 소생은 엄청난 파워를 가지고 있지. 주변에는 적을 쓸어버려. 과거의 적조차도! 아 정말 무서운 경험이었어. 뭐 저거 보라고 하지 마. 뭔가 좋지 않은 일이 또 벌어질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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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기관총 빼고 다 쓰레기야. 아, 개판이야. 이 게임의 밸런스는 쓰레기였어. 진짜 이토록 개판이었다니. 예상치 못했다. 아무리 나라도 예상치 못했어. 아, 거기야? 잠깐만, 가기 전에 루팅. 어 여기 어 공중에 뜨는 효과가 한 적에서 다른 적으로 이어 연쇄적으로 이어집니다 이게 뭔 소리야 뭐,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아까 전에 여기 들린 것 같아 적금 고마워 아까 전에 나전투로 인해서 여기를 제대로 둘러보지 못했지. 솔직히 그 상황에서 둘러봤으면 그거는 어 어지간히 미치지 않고서야. 오케이. 됐어. 나가자. 그럼 뭐지? 찌꺼기인가? 여기 아까 다 둘러봤잖아 어총 클럽에 들어갈 수 밖에 없겠네 이제 is, 아 들어가기 싫다 아 들어가기 싫다 아 오늘의 마지막 시간이야 어쩌면 내 인생이 마지막 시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조금만 더 할게 아, 이 죄자식 날 속였어 야 카빈총이 훨나연사속도 너무 느리다 이 뭐하라고 <놀람> 노동 불안? 야, 니네 나라 근로기준법 쓰레기더라. <laughs> 최저 임금 300원이라며, <laughs> 어... 카빈총 탄창. 내가 네, 지금 들고 있는 게 카빈총이니까. 아, 돌아오셨습니까? 아, 여 많은 일들이 있었어. 주로 아놀드 슈 월제네 거의 공포의 도래 라던가 음식 했었지. 그래, 적금 가자. 이제 좀 침착하게 해볼까? 어, 전혀 침착하지 못할 것 같아. I wouldn't want to d i s a p p o i n t the other applicants Our first candidate is a veteran of Peking Now, what do they, they say about old soldiers? <laughs> Frankly, my money's on you Here's something of an old hand 아, 폭발병이야 <laughs> 안돼 Only I know who hasn't lost a limb working with them 준비하시고 아니잖아 거지 같은 곳에 갇친다고얘또 올라온다 얘 빨리 조져야지 얘부터 조져야 됩니다 오케이 조금 주고 오케이 그고 시드 좀 채워주고. 그리고, 뭐 가지고 있니? 고마워! 어, 이젠 체력 키트도 줘? 고마워! 역시 살림꾼이야! 룰루루 정말 개판인 걸 개거지 같은 개거지 같은 나라 빨리 나 너무 아파 야, 저나 오지마 야, 저장 하고 싶어. 이 자식 왔구나. 까마귀 자식 왔어, 까마귀 자식. 국포의 까마귀. 오케이. 야, 니가 제일 쉬웠다. 야, 너만 계속 나와라. 어딨어? 이놈의 까마귀 쓸 데가 없어. 내 이놈의 까마귀가 이토록 쓰잘데기가 없어질 줄 알았나? 와! 시간 좀줘소금이 없다 어? 잡고어 소금 소금 뭐요? 잠깐만 소금 야이거간 야, 소금 있어야 돼. 좀돼 아, 애국자야. 망했다. 애국자다. 큰일 났다. 애국자다. 빨리요. 빨리, 빨리. 빨리 줘 저기 난 여기서 모든 걸 쏟고 산화할 것 같아 야 시간을 줘아 미친 실수 없이 나오네 큰일났다 큰일났다 이거 아 너무 많이 나오는데 뭐야, 끝났어? 제발 끝났어? 야 끝났어? 또나오잖아나눈물 나도 모나온다 눈물 진짜 어제 평화로운 도팅의 시간인가? 입담으로 봐. 입담으로 모까게 나도 세탁에 있는 모다게고요 모르게, 타냐? 그리고 찰림꾼, 기관총, 다른 거다 필요 없어. 어, 접근. 어, 소금 있네. 아, 사지 말거요나 진짜 형용할 수 없는 분노를 느끼거든. 내가 널 보면 <laughs> 내가 진짜 뭘 할지 내내 내 자신이 감당이 안될 거야. 어, 여긴 어디야? 화장실. 변기 사용하기. 와인 아니 됐어. 젠장. 수도세 많이 나와라 나를 화나게 했어. 스토스의 폭탄을 받아라. 얼마에 정산 때너 아주 끔찍한 고통을 겪게 될 거야. 그게 전부 다 나를 건드린 죄야. 넌 건드려선 안될 사람을 건드렸어. 야, 어디로 가라고. 야, 여기 위에 발리건. 새데기 없는 발리건. 나한텐 정말 쓸데 떼기가 없었지. 그리고 다 가지고 가고요. 아니 문이 있다고? 넌 어디 있는데? 여기 있구나. 가자. 문이 참 아담하네. 커피. 그 녹음기 안 들을 거고 혼자서 떠들어. 드리우나 됐어 More money. 어 그래? Okay, 적금? 고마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꿈 쪽에 나라에서 왔습니다 일을 아주 열심히 안 하셨군요. 천원, 아, 저 사람들이 일을 너무 열심히 안 해가지고 분노가 솟아올랐어. 아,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 약간 어디로 가야 돼? 여기로 가야 돼. 그럼 일단 여기에 들어가서 이건 뭐지? 찾을건 다 찾자 왜 저장 안나오니? 이 자동, 자동 세이브라서 저장이 나오줘야 감옥 감옥 아 이거 뭔가 감옥 다 풀릴거 같다 감방 다 열릴거 같아 이 안좋은 예감 안좋은 예상 진짜 내가 핑크를 만나잖아 컴스타게 이어서 두 번째 죽일놈미야얘 얼굴 원형을 알아 보지 못할 정도로 변형시켜 줄 거야 아 작근 작근 뭐 있니? 그래 무료 성형이죠 손대포 쎄틱이었고요. 녀석들 아주 공손한 자세로 잠들어 있잖아. Hey. 여기가 이 나라가 얼마나 근로기준법이 쓰레기면은 얘네들이 하루에 23시간 일해요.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너무 피곤해가지고 경비 서다가 고라 떨어진 거 봐. 아, 쌍한 녀석들. 아, 권총 필요없어 이 뭐야? 빛나 거. 는건가 소금 필요없네 세이브 안 나와? 주싸우 세이브 저 자식이랑 미팅하기 전에 잠깐 세이브 안 나오니, 그래 니가 나 발견하기 전에 죽이겠어. 인식조차 하기 전에 죽인다. 필요 없는 손대포 계속 나오죠. 어? 아, 9번 방이라고 했지 아까? 8번 이게 8번 방인데? 8번 방을 열면 어떻게 돼? 다섯 개의 따기가 필요하대. 여기 뭔가 아주 중요한 게 있는 것 같아. 강화약이 있을 것 같아. 강화약이 있을 것 같아. 강화약이겠지? 아니 장비였잖아. 잘 추적당하지 않습니다. 어? 아, 탄창, 아, 탄창이랑, 아. 탄창이랑, 모자랑, 아니, 탄창이랑 이 추적, 추적당하지 않는 거랑, 둘중 하나였을 수가 있네. 아, 이걸 쓰자. 이걸 쓸까? 아, 고민되네. 아, 뭐야 쓰데기 없었어. 아, 진짜. 네, 뭐가요? 어쨌든, 아, 아, 아 그래 추적 당하지 않긴 뭐닭돌 해야지 지금 있는 게 나은 것 같아 40%의 확률이지만 그러면 잠수에 딱이 다섯 개만 날렸잖아 연병아 그만해 제발 그만해 제발 그만해 쓸모 없었죠. 어, 저장 나왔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래 션이었고요. 즐겨보셨으면 유튜브 구독과 방송구 즐겨시고 그리고 좋아요 버튼 눌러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래 션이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